그 외국 방송 이제 그 디스커버리라는 그 채널 그거 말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혹시나 해가지고 이제 유튜브를 제가 뒤져봤어요. 그랬는데 이제 우리나라 유튜브 방송이 좀 아시잖아요. 뭐 우후죽순으로 지금 뭐 무지무지하게 많이 지금 나와 있잖아요. 그런데 여기서도 내가 이제 뭐 서두에 조금 하나만 덧붙여서 얘기하자면 이 우리가 뭐 대형 마트들이 지금 워낙 많이 잠식을 하다 보니까 시장 우리 그 조그만 소상공인들이 지금 뭐 다 죽어간다고 뭐 그런 말이 있었잖아요. 골목 상권까지 그냥. 근데 유튜브도 그렇더라고. 지금 보니까 대형 기획사, 방송국까지 이게 그냥 유튜브를 활용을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뭐 그건 어쩔 수 없겠죠. 제가 뭐 막을 수도 없고. 그러나 씁쓸해요. 이게 대형 마트들의 그런 뭐 행태야 똑같아. 참 그 골목까지 그 골목 상권까지 그냥 먹어버리려고. 어. 근데 물론 이제 모 방송이나 뭐 여러 방송사에서 이제 그 이제 이런 그 뭐랄까 무속 관련 걸 찍은 거를 이제 제가 추려서 보니까 그 자연인이라는 프로 있잖아요. 자연인. 그 자연인 프로에 나오는 그 누구야 그 윤택이라는 사람인가 있었지. 윤택 그 둥퉁한 친구. 그리고 또 하나는 승윤이. 내가 지금 메모를 하고 보는 거예요. 그런데 그 어느 방송에선가 나와가지고 윤택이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. 어, 녹화를 하고 이제 녹화 중에 자기가 화장실인가 갔는데 거기서 일본말로 일본말로 했다던가 윤택상 그러더라는 거예요. 그 소리가 들린 거예요. 윤택상. 그러니까 얘가 용변보다 말고 기겁을 했을 거 아니에요. 어? 그런데 나중에 이제 그걸 가서 가가지고 집주인한테 이제 물어보고 얘기하다 보니까 그게 거기에 일본인들이 살았대. 그 집에. 아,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그 요것도 굉장히 참 재밌고 중요해요. 뭐냐면은 이 형체가 보이는 경우가 있고 목소리만 들리는 경우가 있어요. 소리만. 이 소리가 들리는 게 더 많아. 그런 경우가. 그러니까 이 박윤택인가 이 윤택이한테 윤택상 하고 했대는 자체가 일본인들이 <laughs> 그 윤택인가 그 친구가 무슨 뭐 방송에 나와서 거짓말을 했다고 나는 보질 않아요. 난 이해를 해요. 그리고 그 승윤인가 하는 그 친구 그 뭐 운동도 많이 했대 그 친구는. 그 친구는 이제 또 그 자연인 찍다가 아궁이에 앉아가지고 이제 불을 떼는데 바깥에서. 근데 이제 불 떼는 것도 재밌잖아. 그리고 따뜻하고 그러니까 이제 아궁이에 앉아서 불을 떼는데 옆에 웬 어린애가 안 뜨려는 거야. 그래서 얼마나 또 놀랬겠어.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또 그 집주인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답이 나오는 거야. 그 집에 불에 타 죽은 아이가 있었던 거야. 아, 이게 마음도 가슴도 좀 아프죠. 그런데 이 귀신, 뭐 유령 이런 영혼의 세계는요, 진짜 다양해요. 그러니까 윤택이, 아니, 윤택이 아니라 그 뭐 승윤이한테는 실제로 보인 거지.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전전 제가 이제 방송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귀신의 존재를 인정하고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그 환경을 만드는 게 전 좋다고 봐요. 어차피 그 세계는 있어요. 있는데 그걸 거부하고 자꾸 터부시하고 내몰면 사회적으로도 혼란만 와. 나는 지금 내 큰 그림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 영적 세계에 그 큰 그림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건 이제 차츰차츰 해나갑시다. 그러니까 이 보이는 경우, 들리는 경우, 뭐 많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귀신, 영혼 이런 거를 무섭고 겁내지만 마세요. 이제 쉽지 않은 얘기지만 그들도 지금 우리처럼 숨쉬고 사는 게 아니라 그렇지 똑같은 그 세계가 있어요. 영적 세계에서 사는 사람이에요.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걸 이해하고 대화를 하면 의외로 좋은 어떤 결과가 올 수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. 혹시 알아요? 그 뭐 진짜 잘해주면은 뭐 왜 흥부한테 제비가 박씨 하나 물어다 주듯이 뭐 하나 정부 하나 줄지 알아? 그러니까 귀신한테 잘해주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뭐 나쁠 거 없어요. 대화를 해도 됩니다. 또 다음 시간으로 넘길게요.